너무 피곤하실 것 같아. 얼른 드시고 우리 한바탕 또 구경하시고 마지막 무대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유타였습니다. 박수 부탁드려요. 와, 와 멋있다. 와, 와, 제 의자 좀, 의자. 제가 의자까지 못 들어서. 그러니까 제가 손에 들고 있는 악기가 뭐죠? 이거 손에 든 악기가 뭔지 모르는 사람은 음악에 대한 그러니까 센스가 어, 만점 기준 잡아서 구백구십구 점밖에 안 되는 분인 걸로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자, 저에게 마이크를 주기 전까지 사회자 마이크는 제가 갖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어떠세요? 아주 그냥 나이트 분위기 나지 않으셨어요? 어, 제가 이 미모로 가면, 나이트를 가면 너무 부킹이 많이 들어올 것 같아서. 그건, 아니, 대놓고 그렇게 말씀하신 분이 도대체 누구세요? 잠깐만. 아빠 아니죠? 거시기요? 앞만 봐도 저분이구만. 아니, 제가 한번 가봤는데 부킹이 한 번 들어왔어요. 한 번 들어와서 제가 얼마나 행복했겠어요. 근데 어떻게 됐을까요? 잠도 못 자고 뭐 못 얻어먹고 쫓겨났어. 워낙에 미모가 좋아가지고. 자, 저는 정옥례고요. 저는 목포시 부주동에 살고 있고요. 저는요, 어, 여기서 이제 노래할 거예요. 노래할 때 제가 폼나게 노래할 거니까요. 어디 도망가지 말고 계세요. 마이크 갖고 가셔도 되는데. 마이크, 사회자 마이크 갖고 가세요. 아니, 부실한 마이크를. 아니, 저 알아서 하라는. Hello, hello, 미스터. 오케이.
노래는 잘하나요?
어, 제가 노래 잘할 것 같으세요? 못할 것 같으세요? 아니, 그렇게 대놓고 물어보시면 제가 뭐라고 해야 되나? 어, 버려버려요. 제가 원래는 아주 멋있게 보면대 놓고 악보 봐가면서 낭만의 전 노래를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요. 어, 이 기분으로는 보면대 보고서 못하겠네요. 자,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첫 곡은 행복을 주는 사람입니다. 이 노래는 절대 춤출 수 있는 곡이 아니니까요. 자, 같이 오신 일행분들 손 잡으세요. 저도 다 손 안 잡으면 절대 노래 시작 안 할 거예요. 자, 손 잡으셨어요? 안 잡으면 노래 안 한다니까. 자, 이 노래 끝나기 전까지는 손을 빼. 아니, 근데 이분은 왜 혼자 오셨어요? 누가 왕따 당하셨어요? 오케이. 야행을 찾아오신 모든 분들 행복하세요.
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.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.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. 그대 내게 행복을 준 사람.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준 사람. 때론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한다면 좋겠네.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. 이리저리 둘러봐도 제일 좋은 건 그대와 함께 있는 것. 그대 내게 행복을 준 사람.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준 사람. 그대 내게 행복을 준 사람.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내게 행복을 준 사람. 라라라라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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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라. 제가 어떻게 잘하는 것 같이 보이세요? 자, 사회자는 노래를 길게 하면 배터리 떨어져서 안 되거든요. 마지막 곡 부르고 우리 그 다음 순서 잠깐만 손바닥 좀 보고. 에, 저 다음에 누구냐고요? 에, 그러니까 리턴즈시네요. 리턴즈. 저 다음에는 통기타 듀오 남자분 두 분이 아주 멋진 또 통기타 곡들로 쫙 보여주실 거랍니다. 제가 두 번째로 할 곡은요. 이 분위기, 이 날씨, 이 야행에 여러분들 만나 저의 마음을 담은 노래입니다. 참 좋다. 가겠습니다. 박수가.
햇살이 참 좋다. 네가 있어 참 좋다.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. 바람이 참 좋다. 불내음도 참 좋다. 살랑대는 머릿결 사이로 너의 눈망울이 예쁘다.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두 눈 감고 날아가 두 팔 벌려 하늘 보면 내게 소중한 너를 부르네. 햇살이 참 좋다. 네가 있어 참 좋다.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. 햇살이 참 좋다. 네가 있어 참 좋다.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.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두 눈 감고 날아가 두 팔 벌려 하늘 보면 내게 소중한 너를 부르네. 햇살이 참 좋다. 네가 있어 참 좋다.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. 햇살이 참 좋다. 네가 있어 참 좋다. 여러분이 있어 참 좋다. 정홍이었습니다. 앵콜이라고요? 나 힘든데. 알겠어요. 앵콜 갑니다. 골목길 한번 젖어 볼게요. 골목길 접어들 때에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. 커튼이 드리워진 너의 창문을 말없이 바라보았지. 수줍은 너의 얼굴이 창문 열고 볼 것만 같아 마음을 졸이면서 너의 창문을 말없이 바라보았지. 만나면 아무 말 못하고서 헤어지면 아쉬워 가슴 태우네. 바보처럼 한마디 못하고서 뒤돌아가면서 후회를 하네. 골목길 접어들 때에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. 커튼이 드리워진 너의 창문을 말없이 바라보았지. 아따, 앵콜 받을 때 기분 허버 좋았네. 만나면 아무 말 못하고서 헤어지면 아쉬워 가슴 태우네. 바보처럼 한마디 못하고서 뒤돌아가면서 후회를 하네. 골목길 접어들 때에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. 커튼이 드리워진 너의 창문을 말없이 바라보았지. 커튼이 드리워진 너의 창문을 정옥례가 왔다 문 열거라 말없이 바라보았지. 예, 예, 예. 정옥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엄숙한 분위기는 어떤 분위기요 도대체? 어, 제 노래 골목길에 너무 반했다는 분위기시지요? 우후! 신나라 신나!